엘케이 구십구가 초전도체가 맞는지 의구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과학자들이 실험을 시도했지만 뚜렷한 성과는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나왔지만 퀀텀 측은 팔월 말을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모든 의문은 퀀텀에서 샘플을 공개해 실시간으로 시연하면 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메릴랜드대 연구소는 엘케이 구십구에 대해 비아냥 섞인 언급을 했습니다. 메릴랜드대는 트위터에서 찰스 케인 교수의 예순 번째 생일을 축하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들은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진행 중인 큰 축제에 참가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축제에 참가한 어떤 물리학자도 엘케이 구십구를 언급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메릴랜드대는 처음부터 계속 엘케이 구십구의 초전도성에 부정적이었던 연구소입니다. 인도 아와나 교수는 최근 자석 위에서 반쯤 떠있고 거꾸로 뒤집었을 때도 똑같은 각도를 유지하는 샘플을 공개했습니다. 아와나는 직접 만든 샘플이 복합적인 자성체이지만 아직 초전도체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와나는 아직이라는 단어를 사용했고 실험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퀀텀에너지 연구소 이석배 박사와 함께 엘케이 구십구를 만든 김지훈 박사는 이론 물리학자들에게 일침했습니다. 엘케이 구십구의 L은 이석배 박사의 성을, K는 김지훈 박사의 성에서 따왔습니다. 김지훈 박사는 물리학과 물리학자들을 사랑하지만 그들이 초전도체를 찾기 위한 연구 방법엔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실험 재료를 섞고 가열하고 초전도체 특성이 안 보이면 멈췄고 보이면 계속 진행했다며 이는 매우 지루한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지난 이십 년간 천 번의 실험을 전 과정을 실험했다고 회고했습니다. 인도 교수를 제외한 전 세계 과학자들은 이제 실험을 멈췄고 남은 것은 퀀텀의 샘플 공개뿐입니다. 퀀텀에너지 연구소 근처를 찾아간 사람들은 실험실에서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멈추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석배 팀은 엘케이 구십구 고순도 샘플을 제작 중이며 곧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